제가 이 코리아 집게질로 이제 일본인들 앞에서 집게 작업에 그 한국의 위상을 한번 한껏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되게 실리겠나? 이거 내 한 번만에 다 찍으면 달인 인정, 노인정. 저희 마당이랑 가깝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워도 안전하게 싣기 위해서 한 3마리 정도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라플로 꽉 쥐면은 쥐어가지고 저 나무 박스하고 분리시켜서 담으면은 훨씬 더 많이 담을 수는 있겠으나, 그래 되면 또 나중에 후처리가 일이 많습니다. 아따, 지게차 그 후처리가 일이 많아요. 방통 안에 나무 부스러기 또 다 주워 담아야 되고, 그냥 좀, 와, 지게차가요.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왔다 갔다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따 벨시데이. 몇 개야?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, 스물둘, 스물셋, 24개. 아, 근데 맞기는 맞는데 24개. 이건 나중에 싣자. 아, 싫어. 싫어. 24개면은 아, 많다. 두 마리 더 해야 될 것 같은데? 적어도. 래핑이 얼마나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살짝 한번 들어보고 떨어지상 싶으면 이거는 그냥 막 오케이.
아시겠죠? 이런 사고가 납니다. 다행히 바로 앞에서 처리됐으니까 다른 물건에 피해는 없었습니다. 와, 진짜 깜짝 놀랐네. 제가 딱 그 얘기를 하려고 했었거든요, 지금. 보통 물건들이 이런 물건들이 팔레트하고 연결이 제대로 안 돼 있다라는 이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대번에 딱 분리가 돼 버렸습니다. 나중에 내려가 가지고, 아, 저까지 갔나. 내려가서 정리하면 됩니다. 일단 떨어진 거 이 신경이 쓰여서 안 되겠다. 이 먼저 하고. 아우, 팔이야. 통은 좋아. 어제 캠핑이나 이런 데 갈 때, 아, 이거 저그 물통? 저그 물통? 그런 걸 쓰면은 참 좋겠는데 아깝습니다. 여기도 한 개 있지롱. 으이샤. 스댄입니다, 스댄. 아, 저까지 굴러가냐. 이게 뭔지 모르겠네. 아, closer. 아, 이 뚜껑이네. 제 뚜껑. 아, 팔이야. 아, 요새 팔이 아파서. 아, 참, 진짜. 아휴.
아, 어떻게 넣지? 빠뜨려. 틈 사이에 빠뜨리기로. 자, 골프는 못 쳐도 집게질로는 잘합니다. 자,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. 자, 얘가 뚜껑인데, 아, 얘도 지금 팔레트하고 조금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. 아, 팔레트까지 끝까지 칠 수 있나? 이게 터지면 진짜 대량 난감이다. 안 봐도 이거는 오디오. 오, 다행. 오케이. 자, 이런 거. 어우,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. 어이씨, 괜히 더 위축되네. 괜히 더 위축돼. 보자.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밖에 안 들어가지네. 이게 한 개 더 들어가지겠나? 무리 안 하겠습니다. 안 들어가지면 안 넣을 겁니다.
들어는 가지겠다. 들어는 가죠. 나중에 내릴 때가 좀 문제긴 한데 딱 맞게 들어가지네. 오케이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그럼 이론적으로는 16개가 된다는 말인데 16개 남으면 안 될 것 같고, 어쨌든 두 번을 해야 된다면은 그냥 무리 안 하겠습니다. 두 개 나눠서 해도 되니까 실리는 만큼만. 오, 이때 충격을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이렇게 하실 때 슬라이딩 끝나는 부분, 그럴 때 딱 조심해야 됩니다. 붐대가 들어갈 때 1단으로 딱 멈추는 그 시점이 있습니다. 그때 알게 모르게 충격이 오거든요. 한 15개 실린다고 보면 되네. 15개. 아, 한번 또 뒤로 가야 되겠다. 자, 그냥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. 뭐 다 똑같아요. 똑같아. 네, 이제 마당에 짐을 다 풀었습니다. 우리 1공장은 지금 좀 물건이 많아서 우리 2공장에 지금 뭐 파지 창고에 지금 이렇게 쫙 한번 깔아봤습니다. 오늘 싣고 온 이 스텐 통, 요 외에들은 지금 밑에 팔레트하고 그리고 박스하고 분리 작업해야 되고, 요 팔레트는 재활용되는 팔레트입니다. 그러니까 얘도 분리하고 얘는 나무 합판이니까 또 잘 짜게 가지고 폐기물 처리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.
아, 지금 밀었습니다. 양이 뭐 무게는 얼마 안 나가는데 부피가 많습니다. 저 큰 박스에 이 탱크가, 이 통이 그래 많이 들어있지가 않아요. 자, 이 스댄입니다. 네, 예쁘죠? 자, 이래 생겼습니다. 야무지게 생겼죠? 근데 집게로 집으니까 싹 들어가더라고요. 그렇게 두꺼운 철판 아니고, 양은 한 1.5톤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고사장에 지금 이 야적장을 보고 계십니다. 아, 설 전에 빨리 끝내야지. 자, 갑시다. Let's go.